지금 하루에 거의 사십 대씩 지금 꾸준히 지금 차가 들어오고 있고, 이번 주부터는 하루에 그래도 한 열 대씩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 이제 침수가 된 차량이 대체적으로 많고 자차 보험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보험사에서 책임을 질 수 없는 경우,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폐차장으로 들어오게 되고, 침수차는 이제 사실상 이제 차량의 외판, 이제 뭐 트렁크라든가 그 다음에 문짝이라든가 본넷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선 이제 실내 부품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상 쓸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차량에 이제 자차 보험이 있다고 하시면은 이제 일단 우선적으로 보험회사에다가 접수를 하시는 게 가장 우선적으로 먼저 하시는 게 맞고.
일단은 저희가 약관상 침수의 범위는 일단 범람하거나 흐르는 고인물에 침수가 됐을 때 그거를 이제 침수 사고라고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자기 차량 보험에 가입된 차에 대해서는 보험회사에서 침수 시점에 한하여 보상 가액으로 산출해서 전액 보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침수 발생돼서 사고 접수가 된 차, 그리고 약관상 자기 차량 가입이 된 차에 대해서 저희가 일괄적으로 집하장에 이제 차를 이동해서 검수를 합니다. 육안상. 타이어 삼분의 일 정도, 이게 뭐냐면 보시다시피 여기 틈새가 있습니다. 틈새 밑에 부분까지 침수된 거는 일부 운행이 가능하고 또 정비사의 정밀 진단을 받아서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 하라고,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분의 이 이상 되는 거 보시면 여기 보면 틈새가 있지 않습니까? 문을 열면 틈새 위로 이게 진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여기서부터 이제 저희가 침수라 그러는데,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면 물이 안으로 유입되죠. 그래서 지금은 이게 좀 시간이 지나서 많이 말랐는데도 불구하고 흙탕물이 아직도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바닥에 배선이나 전기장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말랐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마른 게 아니거든요. 물론 수리는 가능하지만 차량가액의 수리비가 오버되기 때문에 저희가 전부 손해로 인정을 하고 폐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외관상 겉보기에는 오해를 하실 거예요. 깨끗한데 무슨 침수냐고 말씀하시는데 문을 열어보면 아까 같은 이제 침여물이라든지 흙탕물 같은 게 많이 고여 있습니다. 보상은 이제 고객님들이 가끔 오해하시는데 그 보험 계약하실 시점의 보상가액이 아니고, 예를 들어 일월에 제가 보험 가입을 들었을 때 천만 원 차량가액이 들었는데 지금 구월 달에 발생되면 분기별로 개발원에서 감가를 합니다. 그래서 사고 시점에 차량가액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저희가 이제 침수 시점과 차량가액을 산출해서 감가된 내용으로 해서 보상가액을 안내드리고 이제 보험금을 지급하고 마무리 짓습니다. 할증이라는 거는 내가 운행 중에 고의적으로 사고를 냈거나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런 경우에 할증이 되는 거고, 이거는 재해재난이기 때문에 일 년간 할인 유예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증 없이 일 년간 지금 내시는 금액에 그대로 어, 스테이된 상태에서 보험료를 납부하시는 거죠. 고객분들은 잘 모르는데 예를 썬루프를 열어놨거나 창문을 열어놨을 때 물이 유입되는 거는 약관상 침수로 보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보상을 못 받고, 고의적으로 유해 지역이라고 경찰관들이 제재를 하는 경우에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걸 무리하게 들어갔을 때는 저희 약관상 면책 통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오해가 있으신데, 제가 초대에 말씀드린 자기 차량 손해에 가입된 차는 전부 history, car history에 관리가 됩니다. 접수가 되면 이게 침수로 인해 발생된 사고인지 자동차 사고로 인해 발생된 사고인지 카 히스토리에 이력이 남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에 아까 그 말씀은 자기 차량 손해가 담보 안 돼 있는 미가입 차량들이 일부 뭐, 어, 개인적으로 거래를 해서 유통을 한다고 하는데, 그것까지는 저희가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야 되는 거고, 현재 자기 차량 손해 담보되어 있는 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경매가 안 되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공개 매각을 통해서 저희가 전부 폐차로 진행하는 거지 일부 개인한테 뭐 매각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끝으로 이번 침수 차량 집하장을 제공해 주신 포항시 관계자분들께 피해 차주와 손해보험협회를 대신하여 감사드립니다. 침수를 당한 차주분들의 신속한 차량 확인을 통해 보다 빠른 보상 서비스로 조금이나마 심려를 덜어드릴 수 있어 보험회사 직원으로서 감사드립니다.